당신의 과학 실력에 에너지를 드릴게요. 하이에너지 김청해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바로 전기 저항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 우리가 여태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바로 도선의 단면적이 나와 있습니다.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원자핵 움직이지 않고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전자는 움직이고 있는 상태. 그런데 지금 모두 다 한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보아 그렇죠. 지금 전류가 흐르고 있는 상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전류, 전자 이동 방향으로 봐서 이쪽이 마이너스, 이쪽이 플러스가 되겠죠. 지금 전자가 이동하고 있는데요. 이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기가 쉽냐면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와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핵 혹은 원자들과 충돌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전자들이 훨씬 더 빠르게 혹은 효과적으로 움직일 수가 없겠죠. 바로 이런 현상 때문에 전기 저항이라는 것이 생기는데요. 바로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다라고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전기 저항은요, 역시 단위도 살펴봐야 되는데요. 옴이라는 단위를 사용한다라는 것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한번 질문 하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이요, 뭐 장애물 달리기 같은 것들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앞에, 눈 앞에 두 가지의 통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은요, 어떤 통을 통해서 이 코스를 넘어갈 건가요? 맞아요. 너무 쉽죠? 어떻게? 아, 길이는 좀 짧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넓이는요? 넓어야 내가 빨리 그 장애물을 넘어갈 수가 있겠죠. 선생님도 아마도요, 위쪽의 통을 선택할 것 같아요. 자, 이유는 너무 간단해요. 지나가기가 쉬우니까. 자, 선생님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 바로 저기에 지금 열심히 뛰고 있는 여러 친구들이요, 전하, 바로 전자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통들이요, 지금 도선이다, 즉 전하들이 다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자, 전하들이 이동하려고 하는데 전하들도 똑같거든요. 통이 길이가 길면 지나가기가 힘들어요. 또 통의 그 단면적이 너무 작으면 맞아요. 지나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전기 저항을 조금 이해해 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도선의 길이는 짧을수록 좋겠죠? 도선의 단면적은요, 넓을수록 좋을 거예요. 그게 어떤 상태인 거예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바로 지나가기 쉽다라고 이야기했던 바로 그 상태예요. 지나가기 쉽다는 건 맞아요. 방해가 적다. 우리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죠. 방해가 적다는 건 맞아요. 전기 저항이 작다라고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기 저항을 어, 정의하는 이 두 가지, 이 요인들을 잘 기억하고 선생님이랑 그 다음 내용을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저항의 연결이라는 부분이에요. 자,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전기기구들은 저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전구를요, 우리 친구들은 저항이라고 이해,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전구가요, 위에 그림을 보면 나란하게 두 개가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전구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가 연결되어 있을 때는요, 요 정도 길이의 통을 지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전구를요, 두 개 연결해주면 마치 지나야 하는 통의 길이가 맞아요. 이렇게 넓어지는 효과가 나거든요. 아, 그러면 어떤 효과요? 길이가 길어지는 효과. 아, 그러면 전하 입장에서는 어, 지나가기 어렵겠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아, 전체 저항이 증가하겠다. 왜요? 방해가 커졌으니까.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병렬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병렬. 하나만 연결했을 때는 단면적이요. 한 요 정도 단면적일 거예요. 그런데 전기기구를요, 병렬로 연결하게 된다는 건 하나의 도선에서 중복해서 연결한다는 거예요. 복수로 연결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효과가 나냐면 지금 요렇게 단면적이 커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렇죠? 이런 경우 단면적이 커지는 효과는 바로 전체 저항이 통이 넓어지면 지나가기가 수월해요. 그 말은 아, 오히려 전체 저항은 감소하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전기 저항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선생님은 해에너지 김청혜였습니다.